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피드웨권입니다. 아마 일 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국가를 위해 그리고 국민을 위해 불철주야 노고를 다해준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과 남친, 친구가 전역을 앞두고 있다면 긴 시간 고생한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어떻게 전역을 기념해줄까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준비하기 좋은 전역 기념 선물 몇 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용돈. 아마 가장 무난하면서도 큰 감동이 될 의경 전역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긴 시간의 고생만큼 먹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모두 사라는 의미가 될 수 있죠. 전역 기념으로 전역폰을 구매하거나 혹은 여행을 계획하거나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어떤 것이든 계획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죠. 두 번째, 스마트폰. 본래도 의경 전역 기념 선물로 큰 인기를 끌었지만 이제는 부대 내에서 핸드폰 이용 시간까지 주어지면서 더욱 인기를 끄는 의경 전역 선물이 되었습니다. 일 년 반 동안 틈틈이 이용하다 보니까 최소 입대 전에 구매를 하여도 전역할 때면 많이 낡아버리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전역일에 맞춰서 새로 출시된 스마트폰, 일명 전역폰 또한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평소에 어떤 모델을 좋아했는지 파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에어팟 같은 액세서리도 좋은 선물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신발, 옷 등 패션 잡화. 역시 외출, 외박, 휴가 등 다양한 영유활동으로 인하여 신발과 옷이 많이 낡았을 수 있으며 군생활을 하면서 체형도 많이 바뀌었을 수 있습니다. 낡은 곰신을 벗겨주고 꽃신을 신겨주듯이 낡고 오래된 패션들을 새롭게 바꿔주는 것도 좋은 의경 전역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맛있는 식사. 간만에 군대 짬밥을 잊고 새로운 맛을 보여주자 라는 의미의 맛있는 식사도 좋은 전역 선물입니다. 물론 의경 식사도 상당히 맛있고 가끔은 특식도 나오곤 하지만 전역 기념으로 뷔페 등을 가는 것도 좋습니다. 신선한 회와 바로 익혀진 두툼한 고기가 있으면 일 년 반의 고생이 그 맛과 함께 잊혀지고 오직 멋진 추억만이 남게 될 테니까요. 그 외에도 전역 기념 비디오나 앨범을 만드는 등 개성 있는 의경 전역 선물의 준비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고생했다는 말, 고맙다는 인사, 이런 따뜻한 전역 축하 인사야말로 최고의 전역 선물이라는 사실. 일 년 반 동안 국가와 국민을 위해 노고를 다해준 아들 그리고 애인, 친구분들께 박수와 경의를 전해드리며 가족과 친구, 곰신 여러분 모두 꽃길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 반이라는 긴 시간 모두 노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